자, 여러분 이제 멱급수 관련돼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면, 아, 멱급수, 멱급수란 뭐죠? 단순하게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자면 멱급수라는 건 이겁니다. 뭐다? X 다항식의, X 다항식의 무한 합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X 다항식의 무한한 합. 물론 X 다항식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고 엑스 마이너스 에이 더 일반적인 꼴이라고 하지만 보통 대학에서 다루는 거는 X 다항식의 합이라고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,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정보를 하나 얻을 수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 일 플러스 x, x제곱, 엑스 삼승 얘를 계속 더하는 거죠. 이렇게. 자, 그럼 얘의 정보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만약에 등비 수열이죠. 첫 번째 수, 두 번째 수, 세 번째 수 똑같은 값이 계속 곱해져서 더해지는 거니까 이거 우리가 등비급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그럼 얘는 우리가 무한급수를 합을 더하면 일 마이너스 어, r분의 a, r이라는 게 뭐냐면 등비, 그 값을 우리가 x라고 표현을 하고 초항은 일입니다. 이렇게 표현을 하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멱급수, 이게 멱급수라는 거예요. x 다항식의 무한한 합. 얘를 왜 다루느냐? 당연하게 이렇게 함수로 바꾸는 게 우리의 목적이라는 겁니다. 그걸 다루는 게 왜 다루느냐? 여기 답을 이미 쓴 겁니다. 주어져 있는 함수를 무한번 쫙 더한 다음에 더하면 얘가 어떤 함수의 형태가 될까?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두는 걸 우리가 뭐라냐면 멱급수에 다루는 이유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일단 영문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Power, power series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파워라는 이야기는 곱한다는 이야기고 시리즈라는 이야기는 더한다는 겁니다. 곱한 다음에 더하고 곱한 다음에 더하고 이런 걸 우리가 어 뭐 파워 시리즈 멱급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일단 우리가 또 하나 함수 멱급수로 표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도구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F, 뭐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? 에프엑스의 값은 에이 제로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뭐 에이 원 엑스 그 다음에 에이 투 엑스의 제곱 에이 쓰리의 x의 삼승 뭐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에이 제로 값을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? x에다가 영을 대입해버리면 여기다 영 대입하면 전부 다 뒤에가 영이 되고 요놈의 값을 찾아낼 수 있죠. F, 에이 제로는 에프 제로입니다. 그래서 얘 찾을 수 있어요. 두 번째 요놈의 에이 원이라는 값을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양쪽을 미분하면 되죠. 양쪽을 한 번만 미분해보면 얘는 에이 원 더하기 두 배의 에이 투 엑스, 어, 세 배의 에이 쓰리의 x의 제곱 뭐 이렇게 또 표현이 된다고. 그러면 여기다 x에다가 뭐 영 값을 대입을 하면 뒤에 거 다 날아가고 결국 에이 원이라는 정보를 얻죠. 그래서 우리가 에이 원이라는 값은 F'의 제로 값입니다. 이렇게 또 찾아요. 그래서 매번 미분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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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우리가 결과를 찾으면 이러한 결과가 된다는 걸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 얘를 무한번 적용해서 우리가 하는 걸 우리가 뭐라냐면 테일러 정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모든 함수마다 다 이렇게 어, 어떤 함수든지 간에 주어져 있는 함수를 이렇게 멱급수로 표현할 수 있느냐, 그 다음에 주어져 있는 이 멱급수를 이렇게 또 함수로 표현할 수 있느냐, 이 두 가지가 우리의 가장 메인 어, 중요한 점이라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, 일단은 두 가지 방법으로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방법에 대한 답변을 주는 걸 대학 수학에서 테일러 급수 정, 테일러 정리라는 게 있습니다. 테일러 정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이 왼쪽으로 가는 걸 또 그 뒤에 정리를 통해서 미분과 적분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함수, 일반적인 함수를 찾는 방법을 또 소개를 하는데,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한번 보도록 하죠. 지금 대학 수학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지수함수인가요? 지수함수. 얘는 많이 외워야 될 겁니다. 단순하게 얘도 외우고 얘도 외우고 얘 뭐 일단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는 뭐 일 번하고 이 번 정도는 뭐 당연하게 외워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 한번 보시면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게 에프엑스의 값은 에프 제로 플러스 에프 프라임의 제로의 x 플러스 이 factorial 분의 에프 투 프라임의 제로의 x의 제곱 이렇게 반복 반복해서 가는데, 사인만 한번 해볼게요. 사인만. 사인에 여기 요놈의 값이 사인 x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다면 사인에다 영 집어넣으면 사인 영 값은 영이니까 이건 계산할 필요 없고, 사인을 한번 미분하면 뭐죠? 코사인이잖아요. 코사인 x. 코사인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얘는 뭐예요? 일이 되잖아요. 그래서 플러스 x 이렇게 된다고. 두 번 미분하게 되면, 두 번 미분하면 어떻게 하면 얘를 두 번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잖아요. 여기다 또다시 영 집어넣으면 또 얘가 영이니까 세 번째는 영 곱하기 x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마지막 또 네 번째 값을 얘를 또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된다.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얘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일에 x의 삼 승 뭐 이런 꼴이 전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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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개. 그래서 이걸 우리가 표현한 게 이런 표현법으로 표현된다. 이걸 우리가 테일러 정리를 통해서 우리가 표현이 되는 거죠. 코사인도 또 쉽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, 왼쪽의 값을 함수를 미분하면 어, 무한 멱급수인가요? 멱급수를 미분하면 얘 미분값과 같다 이런 이야기인데, 얘 미분하면 얘 미분한 값과 같아요. 그래서 코사인도 쉽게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고 요 그 무한급수를 지금 미분하면 요런 꼴이 된단 말이에요. 또 반대로 얘 정보를 알고 있으면 얘를 적분하면 또 뭡니까? 사인이라는 거 알잖아요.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얘가 되고 요 오른쪽에 있는 이 결과값을 적분하면 또 왼쪽의 값이 됩니다. 이게 우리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걸 어, 수, 대학 수학에서 매번 정리를 이용합니다. 이러한 결과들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풀기도 하죠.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어, 삼 번 같은 경우도 단순하게 우리가 조금 전에 제가 두 번째 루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얘를 한번 미분해 보면, 미분하면 얘는 뭐냐면 일 플러스 x분의 일이라고요.
그럼 일 플러스 x라는 거는 x분의 일이라는 거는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초항이 일이고 등비가 마이너스 x라는 소리죠. 그래서 얘를 써보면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삼승 플러스 이렇게 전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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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고. 그럼 거꾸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를 적분하면 얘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럼 또 마찬가지로 얘를 적분하면 얘가 된다. 맞나요? 일을 적분하면 x가 되고 마이너스 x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이렇게 되고 x제곱을 적분하면 삼분의 x 삼승 맞죠? 똑같은 결과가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 말고도 나머지 어떤 기법들을 활용을 해서 멱급수를 다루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피는데요. 일단 멱급수 파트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테일러 정리라는 게 있죠. 그래서 미적분학 책을 뒤지면서 이렇게 뒤지면서 공부를 하실 때 어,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거 두 가지 정도는 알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했던 말씀드렸던 그 미분법, 그 다음에 이러한 값들을 찾기 위한 이런 공식들, 요것만 좀 신경을 쓰셔서 이렇게 학습을 하시면 나머지 뭐 전체 내용을 공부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